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SKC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011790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2021년 6월 28일 오전 11시 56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SKC를 보기 전에 지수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현재 좀 약보합권으로 3300포인트를 현재 이탈하고 있는 중이죠. 자, 뭐 지금 시간 투자자 동향을 보면 현재 이제 외국인이 현재 매도를 치고 있네요. 외국인들이 계속 지속해서 이제 매도를 치고 있고, 반면에 이제 연기금이 조금 다시 순매수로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관들은 다시 이제 매도 포지션을 취하다가 11시부터 이제 매수를 하고 있다. 일단 시장 투자자들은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코스닥의 경우, 코스닥은 현재 양봉을 조금 유지해주고 있습니다만, 일단 코스닥 역시 이제 외국인들이 현재 매도를 치고 있네요. 다만 이제 기관들은 다시 좀 매수로 이제 전환해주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아직까지는 뭐 이런 식의 뭐 5일선 정도 조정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박스권을 조금 뚫고 올라갔다라는 측면에서 향후 조금 추가 상승이 물론 가능하긴 하겠습니다만 약간 고점인 만큼 약간 차익 실현도 꽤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수는 요 정도 보고요. 지금 SKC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보시면 지금 고점을 이 4일째 보시면 고점을 계속 높여주고 있습니다. 고점을 높여주고 있고 저점을 또 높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일단 좋고 아직까지는 그래도 조금 더 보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면 뭐 외국인 기관들이 지금 양매수로 계속 진행을 해주고 있고, 최근에 이제 기관들이 SKC를 좀 담아주는 모습이고, 개인들은 매도, 외국인들은 워낙 이제 많이 보유를 하고 있고, 이제 개인들은 차익 실현에 나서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물론 뭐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 지금 사실 요 라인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땐 여기서 조금 더 숨을 고르다가 한 번 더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SKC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지 라인은 일단 5일선, 종가상으로 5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 계속적으로 이제 보유하셔도 되지 않겠냐라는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SKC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링크를 통해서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2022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카톡 친구 추가를 통해서 무료 추천 종목을 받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요거 잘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요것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이제 다운 받으셔갖고 요즘 테마주들이 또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한번 요 어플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SKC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